안녕하세요. 복지 이야기 알려주는 영숙아줌마예요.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매월 삼십만 원씩 따박따박 통장에 들어오는 기초연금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매월 삼십만 원씩 생활비가 들어오는데 아직도 몰라서 신청을 못하시는 어르신들이 아주 많다고 해요. 그럼 기초연금 누가 받을 수 있고 어떻게 신청을 해야 되는지 핵심만 콕 집어 알려드릴게요. 그럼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기초연금이란 국가와 자녀를 위해 열심히 살아오신 우리 어르신들의 어려움을 덜어드리기 위한 제도인데요. 국민연금이랑은 또 다른 혜택이에요. 국민연금을 받으신다고 기초연금을 아예 신청을 안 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아요. 연금이라고 해서 같은 건 줄 알고요. 하지만 어르신들은 기초연금, 국민연금 둘 다 중복 신청이 가능하세요. 이런 제도 있는 줄 아직도 모르고 전국에 이십오만 가량 되시는 어르신들이 신청을 하지 않으셨다고 해요. 만약 부모님이 모르고 계시면 한번 기초연금 신청했는지 물어보시고 신청을 안 했다고 하시면 대신 신청해 주세요. 혹여나 기초연금도 기초수급자 기준이라고 생각하셔서 난 살만하니까 나라에서 안 해주겠지 하지 마시고 무조건 알아보시고 신청하세요. 의외로 재산이 많은 어르신들도 기초연금 혜택을 보시고 계세요. 하지만 정말 기초연금이 필요한 어르신들은 정보력이 약해 기초연금 자격 조건이 충분하지만 혜택을 못 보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참 가슴 아파요. 그럼 기초연금 수급 자격 알아볼게요. 만 육십오 세 이상 대한민국 국적이시고 국내 거주하는 어르신들, 그리고 소득인정액 선정기준액 이하이신 분들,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이하이신 분들이 해당되세요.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이하라고 하니까 나랑은 상관없는 일이다 하시지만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소득이 젊은 사람들 소득이랑은 틀리잖아요. 아무리 일을 하지만 소득이 약한 게 현실이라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열 명 중 일곱 명이 기초연금 혜택을 보신다고 하시니 꼭 먼저 상담부터 해보세요. 기초연금 혜택을 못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군인, 공무원, 사립교직원, 별정 우체국 직원 등의 연금 수급자와 그 배우자는 신청이 불가하세요. 소득 인정 선정 기준액은 단독가구 백육십구만 원, 부부가구 이백칠십만 사천 원 이하여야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재산 기준은 재산 기준과 부채 기준에 따라 매월 지급받는 기초연금액이 달라지거든요. 어느 분들은 일반 도시 구억 원 아파트에 근로소득 백만 원, 국민연금 백만 원에 자동차까지 있어도 부채가 삼억 원이라 기초연금 혜택을 보시는 분들도 아주 많아요.
온라인 신청 시 복지로에 기초연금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계산 방법이 나와 있어요. 하지만 혼자서 어렵게 계산하지 마시고 복지로에 전화하셔서 전문 상담원이랑 충분히 재산이랑 수입소득 알려주신 후 기초연금에 대해 알려달라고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매월 받는 금액이 실수로 몇만 원이라도 덜 나온다면 억울하잖아요. 우리는 세금 매번 빡빡하게 힘들게 내고 있는데 정작 꼭 필요한 어르신들은 기초연금을 못 받으신다고 하면 너무 손해보는 장사잖아요. 요즘 기초연금 받으시는 어르신들 죽어라 하고 젊을 때 고생고생해서 먹고 살게 나라를 키워놓았는데 지금 고작 받을 수 있는 혜택이라곤 기초연금 삼십만 원인데 이것도 못 받으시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기초연금 금액이 굉장히 커요. 일 인 가구 지급액은 소득기준 사십 퍼센트 이하 이신 분들은 매월 삼십만 원, 그 이상 분들은 월 이십오만 원씩 지급되시고요. 부부가구 지급액은 소득기준 사십 퍼센트 이하 이신 분들은 월 사십팔만 원, 그외 분들은 월 사십만 원 정도가 되세요. 기초연금 신청은 온라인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되시고요. 직접 신청은 관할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되세요. 방문하실 때 신분증과 도장사본 꼭 챙겨서 가세요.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